안녕하십니까, 공예강사 최창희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현대시 8강 이성부의 누룩과 정희성의 얼은 강을 건너며 라는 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작품 다 최근에 출제된 적이 없고, 특히 이성부의 누룩이라는 시는 이번에 처음 알았네요. 이게 지금 이제 수업을 준비하면서 이 작품이 한 번도 기출된 적이 없다니. 저는 이성부 작품이면 한 작품 정도는 출제가 됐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까지 수능시험에 한 번도 출제된 적이 없습니다. 이제 이런 작품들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겠죠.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나오지 않았던 작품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이성부의 누룩은 여러분이 좀 잘 공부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성부의 누룩입니다. 이 시는 기본적으로 여기는 이 누룩이라는 것이 민중을 상징한다 하는 걸 조금 기억을 해두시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백성, 민중을 상징한다. 누룩 한 덩이가 뜨는 까닭을 알겠느냐. 자, 누룩 한 덩이가 뜨는 까닭을 알겠냐고 요렇게 의문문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 뒤에 계속 요런 의문문, 동일한 어미를 반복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동일한 어미가 반복되는데 요렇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알겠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독자의 깨달음을 촉구하는 거예요. 독자의 깨달음을 촉구하는 것인데, 자연스럽게 그것은 뭐랑 연결되냐면 누룩의 속성, 누룩의 속성, 누룩의 속성과 연결이 된다. 속성과 연결이 됩니다. 속성과 연결이 됩니다. 자, 계속 가볼게. 지 혼자 무력함에 부대끼고 부대끼다가. 자, 지 혼자 무력감에 부대끼고 부대끼다가 하는 건 결국 민중의 무기력함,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기력한 거야. 그 다음에 소시민성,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소시민성. 이런 걸 가지고 있다가 알맞은 바람 만나 살며시 더운 가슴 그 사랑을 알겠느냐. 그러니까 알맞은 바람을 만나면 이것이 각성의 계기가 돼. 각성의 계기 1번. 요걸 만나면 살며시 더운 가슴. 자, 살며시 더워진대요. 그러면 이렇게 살며시 더워진다는 것은 우리 누룩으로 치자면 숙성되는 거예요. 숙성. 숙성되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야. 요렇게 살며시 더운 가슴 그 사랑을 알겠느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사랑은 함께 만나서 이루어진 사랑이니까 민중의 연대감, 혹은 살아났으니까 강인한 생명력, 이런 거와 관련이 있어. 자, 그 다음 이어갈게.
오가는 발길들 여기 멈추어 밤새도록 우는 울음을 들었냐. 자, 밤새도록 우는 울음을 들어봤냐 이거야. 그러면 여기서 밤새도록 우는 울음이란 건 결국 핍박과 착취에 의해서, 이거 민중이라 그랬으니까 핍박과 착취에 의한 고통과 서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고통과 서름의 울음을 들었느냐. 지 혼자서 찾는 길이 여럿이서도 찾는 길임을. 자, 지 혼자서도 찾는 길은 여럿이도 찾는 길은 길이라는 걸 엄동설한 칼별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걸 알고 있다는 거야. 즉 공동체 모두를 위한 것, 모두를 위한 것인데 그것을 누굴 알고 있냐면 엄동설한 칼별은 알고 있대. 그럼 엄동설한이란 건 몹시 추운 거니까 부정적인 현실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칼별은 그 속에 떠있는 별이니까 이것이 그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시련에 굴하지 않는, 시련에 굴하지 않는 이상적인 존재가 되겠어. 이것은 알고 있나니 무릎팍 으깨져도 꽃피는 가슴, 그 가슴 울림 들었냐. 자, 무릎팍이 으깨져도 결국에 그렇게 해도 꽃피는 그 가슴에 가슴 울림을 들었냐 이거야. 그러면 여기는 이 가슴 울림한 건 결국 공동체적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고, 여기서 으깨진다는 것은 결국 희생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희생과 고통. 그 속에서 울음을 들었느냐. 속 깊이 쌓이는 기다림 삭고사가 부서지는 일을 보았느냐. 그러면 삭고사가 부서지는 것도 마찬가지로 희생과 고통이 되겠죠. 그죠? 그럼 뭔가를 기다리는 거지. 뭘 기다려? 뭘 기다려? 일단은 뭐가 되기를 인내와 열망으로 기다리는 건데 뭘 기다려? 기다리는 건 그 다음 나옵니다. 지가 죽어 썩어 문드러져. 자, 지가 죽어 썩어 문드러지는 것도 희생과 고통이 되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 우리 고향 좋은 물 만나면, 자, 좋은 물을 만나야 돼요. 여기서 만나는 것은 각성의 계기 2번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각성을 하고 나면 덩달아서 함께 끓는 마음이 되는 거야. 그러면 덩달아서 함께 끓는 마음은 결국 연대의식이 되겠죠. 그죠? 그 연대의식을 알겠느냐. 춤도 되고 기쁨도 되고 해솟는 얼굴도 되는, 춤도 되고 기쁨도 되고 해솟는 얼굴도 되는 죽음. 해솟는 얼굴이 되는 죽음이란 건, 해손다는 건 새로 태어나는 건데 죽음이란 건 죽는 거니까 이건 역설법이지, 그지? 그걸 알겠냐 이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건 결국에 춤도 되고 기쁨도 되고 해솟는 얼굴도 되는 것은 그러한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한 민중의 희망과 기쁨이 되겠습니다. 그 희망과 기쁨이 되는 걸 알겠느냐? 아, 감탄사 썼으니까 영탄법이죠. 영탄법. 아, 지금 감춰둔 누룩 뜨나니 냄새 퍼지나니. 그래서 누룩 뜨고 냄새가 퍼진다는 거야. 그러면 이것은 결국 술이 완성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거고, 자연스럽게 이걸 민중의 삶과 연결해 보자면 부정적인 현실이 극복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이 시는 지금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일단 주제 정리하기 전에 이 시는 첫 번째, 유추에 따른 시상 전개가 핵심이에요. 유추에 따른 시상의 전개가 핵심인데, 즉 누룩이란 걸 통해서 누룩이 바람과 물을 만나서 썩게 되고, 그래서 냄새가 퍼져서 결국 술이 되어가는 이 숙성의 과정을 자연스럽게 민중의 삶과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각성하고 연대한 다음에 하나가 된 다음에 자기 희생을 하고 그 냄새를 통해서 생명력을 얻은 다음에, 자, 생명력 요렇게 얻은 다음에 바람직한 사회를 만들어간다는 요런 내용으로 서로 이렇게 연결을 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유추가 들어있다는 게 포인트고요. 유추가 들어있다는 게 포인트고요. 결국에 지금 여기서 나오는 이 과정, 여기는 이 과정이 이 시의 주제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됐죠? 요걸 통해서 주제를 드러냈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중심 소재를 사람인 것처럼 의인화하고 있죠. 그죠? 중심 소재를 의인화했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의문문의 형식을 통해서 의문문의 형식을 반복함으로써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의미를 강조하고 있어요. 네 번째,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어. 이미지를 활용해서 선명한 효과를 주고 있죠. 이렇게 연결됩니다. 정리 다 되셨죠? 예. 그래서 이성부의 누룩은 포인트가 유추예요. 유추. 이걸 잘 기억해야 돼. 유추. 이걸 잘 기억해야 돼. 그래서 연결이 이렇게 돼서 진행되는 내용의 시다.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희성의 얼은 강을 건너며로 한번 이어져 가볼게요. 나십니다. 얼음을 깬다. 자, 얼음을 깨. 그럼 얼음이란 건 부정적 현실이야.
그러면 부정적 현실인데 얼음을 깬다라는 표현은 그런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려는 태도가 되겠지. 그지? 극복하려는 태도. 강에는 얼은 물. 자, 물은 얼었어. 다음 페이지. 깰수록 청정한 소리가 난다. 그렇지. 깰수록 청정한 소리가 나지. 왜냐하면 얼음은 사라질수록 좋은 거니까. 그래서 얘는 바람직한 현실로 변해간다는 겁니다. 알겠죠? 청정한 소리가 나요. 강이여 우리가 이룰 수 없어 물은 남몰래 소리를 이루었나. 그러니까 이거 지금 물은 남몰래 소리를 이루었나, 이 말은 뭐냐면 여기는 이 강물은 얼어서 위로는 보이지 않지만 얼음 아래에서, 그러니까 남몰래라는 건 거의 보이지 않는 곳이니까 얼음 아래에서 계속 흘렀다는 내용이 되는 거고요. 이 강을 이루는 물소리가, 자, 여기는 이 물소리는 저항의 소리가 되겠죠. 그 저항의 소리. 이 저항의 소리가 겨울에 죽은 강의 목청을 트고, 자, 죽은 강은 부정적 현실이 되겠죠. 그죠? 그 부정적인 현실에 목청을 틔었다는 것은 결국 생명력을 부여했다는 뜻이고요. 생명력을 부여했다는 뜻이고, 이 나라의 어린아이들아, 자, 이 나라의 어린아이들아, 이 아이들은 당연히 이제 현실을 이끌어갈 주체가 되겠죠. 물은 또한 이 땅에 풀잎에도 운다. 자, 물은 또한 이 땅에 풀잎에도 웁니다. 즉 민중에게 깃든 생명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얼음을 깬다. 얼음을 꺼서 물을 마신다. 우리가 스스로 흐르는 강을 이루고 물이 제 소리를 이룰 때까지 아이들아. 그러면 여기에서 물을 마실 거야. 언제까지? 물이 제 소리를 이룰 때까지 계속 얼음을 깨고 물을 마실 거라는 거야. 그러면 결국 이것은 현실 극복 의지가 되겠네. 그래서 얼음을 깨고 현실 극복을 하자는 내용의 시가 되겠습니다. 이 정희성 시인은 2014학년도 예비 시행 때 출제가 된 적이 있고요. 이때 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에게, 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에게라는 시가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내용으로 보자면 일단 이 시의 주제는, 여기는 지금 이 시의 주제는 결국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하고자 하는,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하고자 하는 극복 의지가 들어있는 내용의 시가 되겠지요. 자연스럽게 지금 여기서는 대립적 이미지의 시어를 쓰고 있어요. 대립적 의미의 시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당연히 얼음과 물이 그렇게 대립이 되는 거죠. 얼음과 물이 서로 대립이 되는 거예요. 자, 동일한 식구가 계속 반복됩니다. 동일한 식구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계속 얼음을 깬다, 얼음을 깬다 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죠. 얼음을 깬다, 얼음을 깬다. 자, 세 번째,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제를 사용하는 것은 현장감 주기 위한 거죠. 현장감 주기 위한 거. 자, 그 다음 네 번째, 말을 건네는 방식. 아이들을 통해서 말을 건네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 이 시는 간단하네요. 그죠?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자는 내용의 시니까. 자, 문제 가겠습니다. 1번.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1번에 가는 나와 달리 의문형 종결어미를 반복하여 대상의 속성을 부각한다. 1번 맞는 말이죠. 그죠? 2번 나는 가와 달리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화자의 심리. 자, 여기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전개 방식이 사용됐다고 보기도 좀 어렵고, 이건 지금 얼음이 깨고 있는 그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시간의 흐름, 시간이 좀 흘렀다고 보기도 힘든데, 더 웃긴 건 뭐냐면 변화하는 화자의 심리는 더더욱 아닌 거야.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오히려 시간의 흐름이 들어있는 것은 가가 오히려 좀 더 맞겠죠. 의인법을 활용하여 대상에 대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자, 둘 다 의인법 쓰고 있는 거 맞지? 맞죠? 여기서 물이, 여기는 물이 남몰래 소리를 이루고 하는 건 다 의인법이죠. 의인법. 풀잎에도 우는 거니까. 가와 나는 모두 청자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 맞고요. 청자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 누구야 라고 부르는 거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청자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와 나는 모두 감각적인 이미지로 해서 시적 상황의 변화 맞지요? 이건 술이 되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 이건 얼음이 깨져서 물이 되는 과정이니까 정답은 2번. 2번에 가와 나와 물이 지닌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여기서 가의 물과 물은 여기는 그 대상들을 춤이 되고 기쁨 되고 얼굴도 되게 하는 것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 물은 여기는 이 대상에게 생명력을 부여하는 거니까 결국 다른 대상이 변화하도록 촉발되는 기능을 가진다고 볼 수 있겠지, 그지? 가는 술이 되도록 만드는 거고 나는 생명력을 갖도록 만드는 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2번. 자, 다음 페이지 3번 문제. 3번은 바로 정답 갈게요. 정답 4번이죠. 덩달아서와 나의 또한은 모두 부정적인 상황에 표현되는 민중의 수동적인 속성을 드러내는 표현이라는데 덩달아서는 아니지. 여기서 덩달아서는 함께 끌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한이란 것도, 여기서 또한이란 것도 물은 또한 이 땅에 풀잎에도 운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물소리가 죽은 땅에 목청을 틀고 울게 하는 거라니까 연대의식과 관련이 있어요. 그러므로 여기서 지금 이 둘은 수동적인 속성을 드러낸다기보다는 어떤 연대의식 이런 거와 관련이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여기는 현대시 8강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99페이지는 현대시 9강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